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정신과 전문의 김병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우리 주변에 유독 감정 기복이 심하고 예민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랄 만한 게 있을까요?
정신과적인 용어로는 이제 신경증적인 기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적인 기질, 영어로는 neuroticism이라고 부르는데요.
신경증적이요?
이제 neuroticism이라는 게 감정 기복이 심하고 변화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자존감이 쉽게 변하고 내가 잘 적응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 신경증적인 기질이 있다라고 불러요. 근데 실제로 인구에서 한 15%에서 20% 정도가 해당되는 걸로 그렇게 나오는데요. 이런 분들이 주로 이제 감정 변화도 심하고 새로운 상황에 대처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게 반드시 또 단점만은 아니에요.
예.
이런 분들이 사실은 항상 일상생활에서 작은 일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조심하기도 하고요. 또 변화에 또 민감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보호하거나 어떤 상황에 대처하려고 미리 준비를 많이 하거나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좀 괴롭기도 하지만 또 적응적인 측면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런 신경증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감정 변화가 조금 더 많다든지 새로운 상황에 대처할 때 좀 더 예민해진다든지 불안감을 조금 더 많이 느낀다든지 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면 아마 조금 더 예민한 성향, 신경증적인 경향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하지만 너무 스스로 이렇게 단정하는 것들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느끼는 것과 또 실제로 측정하거나 검사를 했을 때 나오는 결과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요. 너무 쉽게 자기가 예민하다, 내가 신경증적인 기질이니까 힘들다 이렇게 단정하기보다는 그런 측면이 좀 있을 수도 있나 하고 그냥 스스로를 조금 돌아보는 정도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예를 들어서 감정 기복이 심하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감정 기복이 어떤 상황에서 특히 나타날 수 있을까요?
사실 기분 변화나 감정 기복이라는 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일어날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아무런 이유 없이도 누구나 정상적으로 감정 변화가 일어납니다. 항상 일정한 기분일 수는 없거든요. 기분이라는 건 계속 변동성이 있고요.
예.
근데 그 기분 변동성이라는 게 좀 더 큰 사람이 있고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불안장애나 우울장애 혹은 조울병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기분 변동성이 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이유 없이도 기분의 진폭이 좀 더 큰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자극이 있을 때 기분 변화를 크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혹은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기분이 쉽게 우울해지거나 또 좋은 얘기를 들으면 쉽게 기분이 고조되는 경우가 있죠. 뿐만 아니라 날씨에도 영향을 많이 받아요. 날씨가 좋으면 금방 기분이 좋아졌다가 비가 오면 기분이 쉽게 가라앉는 이런 기분 변동성이 자극에 의해서 큰 사람들도 있고요. 자극에 의해서 변하는 것과 그렇지 않게 내재적으로 변하는 기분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죠.
그 두 가지에 의해서 감정 기복이 크게 좌지우지되면 그때는 좀 예민한 성격이라고 볼 수 있다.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는데요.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런 측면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예민한 성향에는 그런 기분 변동성이 하나의 축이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새로운 상황에 적응했을 때 쉽게 불안해하고 내가 잘 대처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고뇌하고 브루딩하니까 막 혼자서 생각하는 그런 측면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분 변동성은 꼭 예민한 것에 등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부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기질적인 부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타고나는 부분인가요?
그러니까 신경증적인 기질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유전적으로 한 70%가 결정이 되고요. 기분 변동성이 크냐 적으냐도 사실은 기질적으로 유전적으로 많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감정 기복이 심하다, 예민하다, 뭐 내가 좀 쉽게 불안해한다 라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예를 들자면 어린 시절에도 어머니가 좀 우리 애는 좀 까다로웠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든가, 사춘기 때 이유 없이 울적했다, 잘 지내다가 갑자기 좀 성격이 변했다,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이제 생물학적으로 타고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기질적으로 내 성격이 예민한 사람이라면 살면서 되게 불편할 것 같거든요.
예, 사실은 이제 그런 분들은 외부 자극에 좀 쉽게 기분도 변동하고 좀 불안감이나 감정 변화를 많이 느끼니까 스스로 괴롭다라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것이 좀 진폭이 큰 경우에는 불안증이나 우울장애로 이어지는 경우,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자기 관리, 기분을 잘 조절하고 모니터링하기 위한 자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감정이 올라올 때 그럼 어떤 노력을 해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뭐 감정이 올라올 때만 다스리는 문제는 아니고요. 우선은 그런 변동성을 좀 줄이기 위한 전반적인 노력들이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재적으로 기분의 변동성이 큰 사람들은 기분의 변화가 크면 에너지 소모도 많고 스스로 감내하기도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감정 변화가 크면 또 외부 대응이 너무 급격하거나 너무 위축되거나 하는 일이 생기니까 자기 관리의 노력을 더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재적인 기분 변화를 잘 다스리기 위한 자기 관리가 필요한 겁니다. 그 순간순간의 문제도 있지만요. 예를 들자면 기분의 변동성이 너무 큰 사람들이 그걸 좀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정하게 일상생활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자면 너무 늦은 밤에 게임을 하고 인터넷을 하느라고 밤을 새우고 이러면 기분 변동성이 더 커지거든요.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는 것. 이게 기분 변동성을 잘 관리하는 첫 번째 길이고요. 두 번째는 낮 동안의 일조량도 굉장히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낮에 햇빛을 일정하게 보고 활동성을 잘 유지하는 것도 기분이나 활력을 일정하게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뭐 커피라든지 뭐 술, 그다음에 약물에 의해서 기분 변동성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무엇에 예민한지를 잘 알고 그걸 잘 관리하는 부분들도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사람마다 독특하게 더 스트레스를 받고 예민해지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나는 좀 더 이런 것에 취약하다라는 것들을 스스로 잘 관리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기분 일지라는 걸 쓰라고 많이 하거든요. 평소에 기분이 변동하는 것, 아주 기분이 좋으면 3점, 아주 나쁘면 마이너스 3점. 그 사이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매일 일지를 쓰고 그날 있었던 스트레스 상황이라든지 사건이라든지 그날 먹었던 약, 수면 시간, 또 기분이 이유 없이 예민했는지, 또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주기나 호르몬제 이런 것도 관련이 많으니까요. 그런 드시는 약물도 잘 기록을 해서 전체적인 그 패턴을 잘 모니터링을 하라고 해요. 그러면 자기가 어디에 좀 더 변화가 많이 생기는지, 어떤 사건에 의해서 기분이 좀 더 많이 변동하고 쉽게 우울하고 불안해지는지를 스스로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사건이 생겼을 때 내가 좀 더 조심해야겠다.
예.
아니면 내가 요즘 많이 힘든 상황이니까 나를 좀 더 힘들게 하는 사건을 미리 좀 피해야겠다라고 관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해보면 약간 루틴화된 삶, 그리고 산책, 그리고 커피 같은 어떤 약물에 대한 조절, 그리고 기분 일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사실 그 기분 일지를 어떻게 쓰는지 좀 자세히 얘기를 듣고 싶은데.
네. 사실 제가 예전에 한 10년 전, 한 15년 전에 이런 조울병, 우울증 이런 연구를 할 때는 다 손으로 썼어요. 구글에다가 무드 차트라고 치면 그 용지가 엄청 나와요. 근데 요즘은 다 앱으로 엄청 나와 있더라고요.
예.
환자들이 미리 앱을 다운받아서 적어오기도 하고요. 그럼 그래프를 이렇게 계속 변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기분 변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들을 fill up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어떤 것이 내 기분을 변동을 많이 시키는가 하는 것들을 추적할 수 있게 하는 앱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자기가 쉽게 할 수 있고 쉽게 관리할 수 있고 관찰할 수 있는 걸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나 내가 평소에도 기분이 좀 변화가 많다, 좀 더 우울해지는 성향이 있다, 이유 없이 불안해질 때가 많다, 예민하다라고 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기분을 일기 쓰듯이 쭉 관리하시는 습관을 기르는 게 도움이 많이 되죠.
그렇다면 평소에는 기분이 그냥 0점이라고 치고 어느 날 갑자기 기분이 마이너스 10점, 굉장히 안 좋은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때는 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렇죠. 사실은 이제 기분, 일상적인 변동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기분이 굉장히 우울해지거나 굉장히 고조되고 그러니까 그런 변화가 극단적으로 생기는 경우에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잘 미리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우선 우울한 상황에 처했을 때 거기서 좀 쉽게 벗어나거나 더 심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요. 예민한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스나 변화에 좀 취약해요. 기분 변동이 크니까요. 그럴 때 첫 번째는 스트레스 받고 기분이 좀 우울하고 무기력하다고 평소에 하던 일상들을 놓치면 안 돼요. 대부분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해졌을 때 우울증으로 빠지는 경우는 그 상황에서 힘들고 감정이 예민하다고 평소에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던 습관들을 놓아버리는 경우에 더 심각한 우울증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예를 들자면 사람들은 누구나 예민해지고 우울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좀 더 그게 좀 심한 분들은 아, 내가 힘들어. 짜증이 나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래서 친구도 안 만날래. 나가서 산책하는 것도 싫어. 술이나 마셔야지. 이런 식으로 건강하지 못한 습관으로 대응을 하게 되면 더 감정 기복은 심해지거나 더 우울해지는 상황으로 빠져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기분이 다운됐다라고 했을 때도 적어도 아주 심한 우울증으로 빠지지 않았다면 내가 평소에 나를 기분 좋게 해줬던 건 뭔가, 내가 내 자신을 달래줬던 건 뭔가를 잘 떠올려보고 그걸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평소보다 더 많이 우울해졌다면 평소에 내가 내 자신을 잘 관리할 때는 뭘 했는데 요즘은 뭘 하지 않고 있는가를 잘 비교해 보면 돼요.
음.
평소에 내가 저녁만 되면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을 나가고 낮에는 햇빛을 보고 산책을 했는데 요즘 우울하다 보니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반려견 산책도 안 시켜주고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졌다. 그러면 이전에 하던 행동들을 다시 하면 돼요.
음.
그러면 좀 더 쉽게 벗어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평소에 나를 잘 의욕이나 기분을 조절해줬던 습관들을 잘 유지하겠다라고 마음먹는 게 우선 첫 번째입니다.
음.
두 번째는 그 상황을 더 나쁘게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주로는 회피 행동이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짜증이 나고 기분이 우울하고 예민하다고 그걸 스스로 달래기 위해서 잘못된 행동 습관을 보이는 거예요. 제일 대표적인 예가 이제 술을 마시는 거죠. 기분이 우울하고 예민하다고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는 기분이 좀 위안되는 것 같지만 술이 깬 그 다음 날은 더 예민해지고 감정의 변동성은 더 커지거든요.
음.
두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기분이 안 좋다고 커튼 다 쳐놓고 어두운 방 안에서 혼자 있는 것. 비활동성이 기분을 더 우울하고 예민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회피, 도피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젊은 청년들 경우에는 또 밤늦게까지 기분 안 좋다고 막 혼자 생각하면서 잠 안 자고 고민에 빠져 있는 것.
음.
이것도 일종의 도피 행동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해결책이 나와야 되고 기분이 좋아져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회피, 도피 행동들이 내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든다라는 걸 알아차리고 그걸 멈추는 것만 해도 그런 상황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부분이 제가 좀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밤에 막 고민이 많아져서 잠 못 자고 불면증으로 이어져서 낮밤이 바뀌고 이런 상황에서는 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스트레스나 예민해지고 기분이 우울해지고 했을 때 가장 지켜야 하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물론 그런 얘기를 드리면 아, 힘든데 어떻게 하냐, 다 할 수 없어요 라고 하지만 사실 최소한의 행동들의 노력들을 할 수 있거든요. 적어도 일정한 시간에 일어난다든지, 일어나자마자 샤워를 한다든지, 낮에 한 30분 정도는 산책한다든지, 가볍게 할 수 있지만 내 자신을 좋게 해주는 행동들을 평소에 미리 잘 list up을 해서 아, 나는 좀 힘들어지면 항상 이걸 한다, 이 정도는 아무리 힘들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한두 가지는 스스로 가지고 있고 그걸 실천하려는 습관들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1 시간밖에 못 잤어도 그날 그렇게 살고 루틴을 지키는 게 중요한 건가요?
예, 예를 들자면 우울증이 걸리거나 불면증이 더 심해지거나 이러는 경우에 밤을 꼬박 새우고 아, 내가 밤에 잠을 못 잤으니까 낮에 벌충을 해야지, 아침 시간이라도 자야지 하고 오전 시간에 계속 자요.
예.
그러면 일시적으로는 회복되는 것 같지만 생활 리듬은 더 불규칙해지면서 기분의 변동성은 더 커져요.
음.
그래서 사실은 불면증이 심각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항상 일정한 기상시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내가 밤에 잠을 평소에는 6시간 자다가 오늘은 3시간밖에 못 잤다 하더라도 내가 보통 8시에 일어난다, 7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그 시간에 일어나서 활동을 유지해주는 것이 생활의 리듬을 지키면서 기분의 변동성을 심해지지 않게 하는 원칙입니다.
음.
근데 물론 계속 피로가 쌓이면 곤란하긴 하지만 어젯밤에 잠을 잘 못 잤으니까 낮 동안에 계속 피로해서 잠시 쉬어야겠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그런 경우라도 쉬는 시간 혹은 낮잠을 자는 시간이 적어도 15분에서 30분 이내가 되도록 짧게 휴식을 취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음. 그렇다면 제가 궁금한 게 루틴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루틴이 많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좀 어떻게 잘 조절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너무 복잡한 루틴이나 ritual은 사실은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음.
저도 이제 진료를 하면서나 사람들에게 강조하는 건 복잡한 삶을 만들려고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사실 요즘 그렇지 않아도 여러 가지 사건, 사고도 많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어떤 일을 할지 모르는 상황인데 자기 삶이 너무 복잡하면 적응하는 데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음.
내가 일상에서 어떤 경우에라도 통제 가능한, 조절 가능한 루틴 몇 가지를 잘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음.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상시간, 수면시간이라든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 내가 예민해질 수 있는, 힘들어질 수 있는, 더 나를 힘들게 하는 행동들을 회피하지 않는 것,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낮 동안 햇빛 보고 일정한 활동을 유지하는 것, 과음하지 않는 것, 이런 몇 가지 원칙들을 지키는 것이지 일상을 너무 복잡하게 하는 건 오히려 대응하고 적응하는 데 더 어려움을 일으키죠.
음. 음. 그렇다면 우리가 예민함을 막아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 좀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리라는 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 내가 관리하는 것들을 잘 지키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음.
우선 첫 번째는 항상 제가 책에도 많이 적고 환자분들이 물으시면 대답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스트레스 관리라고 하면 너무 정신적인 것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육체적인 관리를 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음.
그래서 체력을 많이 길러라, 계속 그런 얘기를 드리거든요.
예.
유산소 운동을 30분 이상 하는 것, 근력 운동도 꾸준히 하는 것, 개인적인 체력을 잘 유지하는 것이 기본적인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어쨌든 감정 변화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힘들어지는 건 그 베이스라인은 우리가 생리적인 상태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내가 기분이 좋다라는 느낌은 기본적으로는 생리적인 그 상태에 의해서 출발을 합니다. 덜 피곤해야 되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체력이 떨어지지 않는다, 활기가 있다라는 느낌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적어도 평소에 신체적인 활동량을 잘 유지하는 것이 기본이에요.
음.
그걸 토대로 이제 그 다음부터 기분을 쌓아가는 것들이거든요. 의욕을 쌓아가는 것이라. 그래서 항상 스트레스 관리의 첫 번째는 기본적인 신체적인 활동, 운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라는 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거기에 이제 건강한 생활 습관들을 가지셔야 돼요. 수면 습관, 식사 일정하게 하는 것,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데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쌓아가야 되죠. 그리고 그 위에 내가 항상 활기나 의욕이 생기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자기 나름대로 아까 말씀드린 루틴이라든지 ritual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일정하게 계속 반복하는 것. 책을 본다, 뭐 반려견 산책시킨다, 카페에 앉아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 활기를 생기게 하는 음악을 듣는다 하는 ritual을 그 다음에 쌓아가야 되고요.
음.
그런 것들을 계속 일정하게 반복하는 것이 스트레스 저항력, 면역력을 유지하는 가장 필수적인 요소들이죠.
음. 음. 건강한 신체를 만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좀 공감이 되는 게 사실 그릇이 깨지면 물이 담기지 않잖아요. 근데 건강한 그릇을 만들면 그 안에 이제 다양한 감정들이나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예, 사실 이제 저는 이제 어항 비유를 되게 많이 들거든요.
예.
우울증 환자들은 이게 어항이 약간 혼탁한 물로 이렇게 좀 차 있다 이런 비유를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우울증 환자가 건강해지려면 우선 기본적으로 어항이 튼튼해야 되잖아요. 깨지면 안 되잖아요. 어항을 튼튼하게 만든 다음에도 물이 좀 더러우면 자꾸 모든 세상이 혼탁하게 느껴지고 아무리 좋은 물고기를 집어넣어도 다 죽게 마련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 물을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무엇이냐?
음.
그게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 습관이나 건강한 습관들을 계속 쌓아가는 것들이거든요.
음.
그런 토대들을 잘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건강한 생각들이나 건강한 자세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집어넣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기본 토대들을 잘 갖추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루틴이나 건강한 생활을 하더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럴 때는 그러한 감정들을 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들이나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잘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용을 물리치는 비유를 많이 드리는데요.
예.
사실 우리 마음속에는 선량한 생각들도 있고 좋은 생각들도 있지만 불을 뿜는 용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마구잡이로 그 부정적인 생각을 잡았겠다고 불을 막 내뿜는 용을 용과 싸워서 내가 이겨야지 라고 덤벼들면 오히려 잡아먹히기 십상이죠. 이기기가 어렵다고요. 또 실제로 부정적인 생각들은 내가 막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할수록 더 커지는 경향도 있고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이 주로 어디서 출몰하는지를 잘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예를 들자면 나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항상 불안을 느껴. 발표 상황이 되면 항상 나는 나 자신을 잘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자동적으로 떠올라. 갈등이 생길 때마다 나는 항상 위축이 돼. 자기 나름대로 사람들마다 다 좀 더 취약하고 부정적인 생각에 쉽게 휩싸이는 특징적인 상황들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언제 내가 불을 뿜는 용이 내 마음속에서 자주 출몰하나, 어떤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나를 잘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예. 그다음은 만약에 관찰을 해서 어느 순간에 나타나는지 알았어요.
그 다음은 그 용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용을 없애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적인 생각은 그 자체가 나를 힘들게도 하지만 완전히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예.
때로는 그런 생각들이 나를 주의시키기도 하고 나에게 경고 사인을 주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무조건 그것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것들이 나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찬찬히 들여다보고 관찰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불을 뿜는 용이 막 어느 순간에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것에 막 도망가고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친구는 도대체 나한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건가, 저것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가를 잘 관찰하고 그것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가 어린 시절에 여러 가지 경험들이나 내가 과거에 겪었던 실패나 슬픔과 관련된 부분이 있어 라고 그것의 실체를 알게 되면 덜 두렵고 그걸 찬찬히 관찰해 보면서 얻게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요. 무조건 싸워서 이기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것이 알려주는 것이 무엇이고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들여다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감정을 통해서 나를 파악할 수 있고 돌아볼 수 있는 약간 이런 느낌 들었어요. 불은 되게 무서운데 그 불을 이용해서 화력발전소를 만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런 감정을 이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모든 감정에는 그 나름대로 역할들이 있거든요. 우울해지면 때로는 비관적인 기대에 빠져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기분이 좀 우울해지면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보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기도 해요. 불안도 마찬가지예요. 불안하면 좀 괴롭긴 하지만 이건 조심해야겠어 라고 자기 자신에게 경고 사인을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큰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다 그 나름대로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없애야 된다, 물리쳐야 된다 이렇게 바라볼 문제는 아니고요. 그 감정을 잘 활용하고 이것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깨닫고 그리고 실제로 행동 변화로 이어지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예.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좀 예민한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예, 사실 이제 자기 자신이 예민하다, 감정 변화가 심하다라고 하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그걸 없애려고 하는 것들보다는 그 실체를 잘 이해하고 특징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민한 사람들은 감정 변화가 심해서 괴롭기도 하지만 반대로 변화에 민감하거든요. 민감하다는 뜻은 변화나 스트레스 상황이 있을 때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좀 더 많이 생각하고 대비하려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좀 힘들기도 하지만 큰 사고를 안 쳐요. 그 규칙도 잘 지키고요. 그래서 예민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섬세하고 준비하고 완벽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특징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잘 대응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나란 사람을 잘 활용하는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숨겨진 장점은 없나라는 것들을 관찰하고 삶의 원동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방법들을 스스로 발견하고 활용하는 게 더 중요하죠.
예. 오늘 김병수 선생님을 모시고 예민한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파악하고 삶에 발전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